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지난번에 칠지도 재료를 싹 사가지고 만들려다가 실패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만들려고 왔어요. 그 이유가 보통 이제 지난번에 못한 이유가 신성수가 비쌌잖아요. 이게 막 100만씩 했는데 지금 보이시죠? 20만대에도 되게 많아요. 이게 지금 왜 이 사태가 났냐면, 지금 파거에서 타버린 돌의 파편인가? 뭐 타버린 머식인데? 아, 이건가 보네요. 아무튼 이거로 지금 이벤트를 열었는데 얘가 석인이라는 몬스터에서 나와요. 석인 맞나? 아무튼 근데 거기에 인면조가 켜서 나오거든요. 근데 그 인면조는 신성수를 드랍하죠. 그래서 <laughs> 시세가 이렇게 폭락을 했어요. 그때 요게 100개가 필요한데 100만 주고 샀으면 1억인데 지금 이 정도로 사면은 2500? 이 정도에서 커지죠? 아주 개이득이에요. 아주 파거 이벤트 덕에 큰 도움이 되네요. 그리고 힘의 근원은 아직 시세가 미친듯이 올라있는 걸 보니까 아직 항삼세 뽕이 안 빠진 것 같네요. 그러면 뭐 어쨌거나 사봅시다. 청동검이랑 거울이랑 방울 만들려면은 청동이 총 900개 필요하죠? 뭐야? 아니 무슨 청동이 없네 여기서? 와, 이렇게 막힌다고? 아, 일단은 계좌부터 정리를 좀 하고 올게요. 계좌 정리를 싹 하고 왔습니다. 전장에 정확히 딱 20억 남겨놨고 다 사면은 얼마 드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그나저나 청동이 큰일이네요. 이거는 사통을 한번 때려볼까? 청동이 없냐? 나머지는 다 있을 거예요 아마. 바로바로 삽시다. 아연이 총 100개씩 3세트니까 300개 필요하죠? 여기 5,000원, 둘 다 5,000원이네. 300개. 아연 다 샀고, 낡은 서판 실수 안하게 하나씩 삽시다. 차원에서 10개. 가격 차이 무엇? 제일 싼 거부터 살게요. 하나 샀고 9개 사면 되죠. 10개.
그리고 서판 생명에서 얘도 10개, 3개, 7개 다 닫고, 낡은 서판 죽음의 서 얘도 10개. 아, 왜 이렇게 돈 낭비를 하고 있는 거야. 죽음의 서 다음에 마법에서 10개, 요거 9개 사고 요거 1개. 마법의 서까지 했고, 환생에서 10개, 5개, 5개 해서 10개 더 샀고, 지금 아주 좋은 가격 신성수 100개예요. 더하기 잘합시다. 22개 그러면은 28개, 28개에다가 59 더하면은 87개? 오, 딱 13개. 이렇게 하면은 최저가로 100개. 그리고 황룡의 비늘 30개. 1개, 8개, 이렇게 하면 30개죠?
该去哪？
황룡의 비늘 30개, 활용의 불꽃 30개. 여기 맞네. 30개, 신목의 씨앗 30개, 14개, 6개 하면 30개죠? 불꽃 씨앗 30개. 이게 되게 싸네. 이게 누구한테 나오는 거지 이거? 30개. 신검의 조각 이거 30개. 아, 수량 봐. 누가 싹 사갔나? 수량이 왜 이러지? 가격도 조금 비싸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더하기 잘합시다. 30개 가야 돼요. 1개, 2개, 3개, 4개, 5개, 7개, 8개, 11개, 19개, 20개. 일단 20개. 오, 엄청 비싸졌는데? 아, 이거 좀 호구인데, 여기서 사면. 21개, 22개. 아, 진짜 너무 호구다, 이거. 30개. 와, 진짜 호구인데, 이거. 와, 240짜리를 사네, 내가. 두 배 넘게 샀는데? 이거 보통 100만이면 사는데. 어쩔 수 없죠? 얼마 손해본 거지? 100만짜리 한 20개 더 샀으니까 2000? 아이, 버려버려. 신수의 근원. 이 미루다가 칠지도 언제 만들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얼른 사버립시다, 다. 얘 5개? 잠깐만. 힘의 근원이 말도 안 되게 비싸기 때문에 신수의 근원으로 직접 만들도록 할게요. 얘 5개만 사면 되죠? 아, 그 전에 청동 산다고 사통을 날려놓을까요? 사통 날려놨으니까 이어서 갑시다. 신수의 근원 100호. 아직 안 샀죠? 신근? 샀나? 안 산 것 같은데? 뭐야, 방금 전에 530짜리 있었는데 없어졌어. 아, 이거 누가 지금 사고 있나 보다. 하나, 넷, 다섯. 빨리 해야겠다. 누가, 잠깐만, 현무. 5개. 주작 안 샀죠? 주작 근원 비싸네? 캘만 하겠다. 뭐야. 물품 주막이 꽉 찼나 보네요? 꽉 찼네. 일단 신수의 근원 주작 1개까지 산 거 확인하고요.
제가 지키겠습니다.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어디다 넣어놓지? 아, 여기 있다.
光が羨ましいのか。
아무튼 다 산 거 다 꺼냈으니까 이제 이어서 갑니다. 지금 이제 주작 사야 되죠?
신수의 근원, 아이고. 주작. 지금 한 개밖에 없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다섯 개. 신수의 근원, 주작 다 샀고, 청룡. 여기 있다. 한 개, 네 개. 지금 샀나요? 잘못 눌러서 취소된 것 같은데? 샀네? 비싸다. 캘만한데, 이거? 캐러 갈까, 내가? 기린 5개. 지면의 정수. 5개죠? 한 개. 뭐야, 버그야? 뭐지? 4개. 해주면 청동 빼고 다 샀습니다. 근데 왜 내 사통 안 올라와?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여기다 넣을까?
수메산은 평화롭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제 사통이 올라가자마자 귀시 왔어요. 그래가지고 개당 30에 900개를 판다고 하시네요. 그러면은 2억 7천이죠? 2억 7천까지 꺼내면 요만큼이 이제 잔액이네요. 청동까지 사고 나면은 요만큼 남습니다. 청동까지 거래를 완료했습니다. 총 잔액이 이만큼이네요. 원래 딱 20억 가지고 있었으니까 거기서 제하면은 9억 7,722만 9,999 전 들었네요. 약 9.8억 정도? 10억 생각했는데 이득? <laughs> 아무튼 이제 지금 살짝 후회를 하고 있긴 한데 이미 돌이킬 수 없습니다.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씩 제작을 갑시다. 어디다가 딱 템 다 싹 모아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무게가 안 돼 또.
수메산은
아, 이래서
수메산은
이런 것 때문에 지국천왕을 만들 걸 그랬다는 생각이 요즘 유난히 들어요.
봉황이여 저쪽으로.
무게가 영 진짜 극혐이야. 요거 요만큼이랑 요거 이만큼이랑 요거 이만큼 에다가 내 거불템 여기 있구나.
봉황이여 용서받지 못해 천벌을 받을 거야.
이만큼.
이렇게 해서 재료가 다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은 하나씩 만들어 볼까요?
용서받지 천벌을 받을 거야.
청동검, 거울, 방울 20개씩이랑
양기기와 같죠.
청동이랑
평화롭습니다. 용서받지 못한 자 천벌을
아연.
可以帮我买一把散弹
俺の青 い光が羨ましいのか。
아연 여기 있죠? 아, 얘가 아니죠. 얘는 퀘스트. 얘야, 얘. 칠지도 재료인 청동검 본캐에 넣고, 오, 이런 게 되네? 청동검 만들었고요. 청동 거울이 됐고, 방울까지. 이렇게 해서 3개 완성. 이 완성품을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다문으로 옮길까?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다문으로 옮길게요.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템창 모자라고요. 여기서 이제 심검의 거푸집 낡은 서판 10개씩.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하나, 둘,
主君よ、お前は何を望む。
셋, 넷, 다섯, 그리고 신성수 100개.
俺の力が必 要か。
템창 없으니까 옮겨주고. 되게 좋아졌다. 옛날엔 이거 템 올렸던 것 같은데 직접 아닌가? 내가 잘못 알고 있나요 지금? 이렇게 신검의 거푸집까지 만들어주고. 뭐야, 버그? 뭐야, 버그야. 아닌가? 아, 아니구나. 아, 버그 아니구나. <laughs> 내가 버그였구나. 그 다음에 이제 용비늘검이죠.
可以帮我买一把 散弹枪吗？
나는 성장을 핀 양기기와
俺の力が必要か。
황룡의 비늘 30개, 활용의 불꽃 30개, 신목씨 30개, 불꽃씨 30개
俺の青い光が羨ましいのか。俺の青い光が羨ましいのか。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에다가 신검의 조각 30개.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俺 の力が必要か。
그래서 신검 용비늘검
想打我
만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힘의 근원이죠.
평화롭습니다. 수메산은 평화롭습니다.
이게 저처럼 이렇게 후구짓 안하고 천천히 구하시면은 저보다 훨씬 싼 가격에 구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단지 빠르게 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수메산은
영상화 할 겸 해서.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이렇게 6개를 다 구하고요.
打我没那么容易。
드디어 칠지도
活动一下筋骨吧。
완성.
哼，来吧。
좋아요. 근데 지금 누가 껴보냐? 얘 검 쓸 수 있긴 한데 레벨이 <laughs> 199거든요? 칠지도 낄 수 있죠? 낄 수 있긴 한데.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그럼 본캐가 껴야 되나? 본캐 근데 힘이 거진데? 한번 아, 룩 좀 보자. 뭐야 이거. 서총이구나. 잠깐만. 요즘 외형 변환 비싸요. 이거 하면 안돼. 외형 변환 하려면 식량 드는데 이제 식량 수급할 데가 없어요. 요거 함부로 못 빼. 잠깐만. 아이, 하지마, 맞네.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본캐. 산사태. 공속이 다문이랑 범위는 같아요. 공속이 좀 에바 같은데? 제가 지금 막 자세한 리뷰는 안 할 거예요. 오늘은 만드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공속이 좀 하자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보이시죠, 지금? 계속 누르면서 옮기고 있는데 다문 같은 경우에는 물론 다문이랑 비빌 수 있을 정도라는 그런 <laughs> 기대는 안 했지만 아무튼 요런 느낌이에요. 요거랑 보면은 다문이 범위 보이시죠? 다문, 요게 본캐. 아, 예약 시점 보이구나. 범위가 같습니다. 범위 같고 이펙트 비슷하고 사거리 짧고 사거리 비슷한가? 나중에 리뷰할게요, 이거 자세히. 아무튼 요렇게 칠지도 완성을 했습니다. 다 하고 나니까 좀 허무하네. 진칠지도로 업그레이드는 고민을 좀 해볼게요. 그때 이거 얘가 가지고 있어라. 그때 어떤 분이, 제 블로그 이웃분이 진칠지도까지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길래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칠지도까지 완성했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